내 눈에 콩깍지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영희네 가족들 전부 미리네를 위한 골수 이식 적합 검사를 시작했지만 적합한 일치자는 단 한 명도 없다는 담당 의사의 대답을 들었는데요. 이영희는 미리네의 엄마인데 일치하지 않냐며 애가 타는 이영희의 모습이었지만 쓰러지고 말았어요. 예고에서는 경준은 영희의 가족들 모두 조직검사 결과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는데요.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지 않냐며 자신도 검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장경준은 검사를 시작했지만 각막이식 수술 때와 같은 쇼크가 올 수도 있는 일이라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을 들으며 마음이 심란해지는 듯한데요. 장경준의 말처럼 기적이 일어나 미리네의 골수 이식 수술이 성공적이었으면 좋겠어요. 이영희는 오은숙에게 내 새끼 내가 못 지키면 자신도 따라가겠다고 분노하는 모습인데요. 이 모습에서 오은숙이 장경준의 골수검사 일치에서 반대를 하고 나서는 듯 하네요. 장경준은 많이 힘든 이영희에게 힘들면 얘기하라고 위로를 해주는 모습이네요. 장경준의 바람대로 기적이 일어나 미리네의 수술이 잘 마무리되어 경준과 영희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